디모데후서 2장 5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오늘은 디모데후서 2장 5절부터 6절 말씀을 중심으로 승리의 전략, 말씀의 법 세 번째 시간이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벌써 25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의 법대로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지금 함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성경 구절을 통해서 다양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만은 그 말씀 자체가 삶의 법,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규정해 놓은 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 인생의 삶의 법 가운데서도 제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중에 하나가 결혼에 관한 법입니다. 결혼에 관한 법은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이미 남자와 여자를 만드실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법을 창조해 놓으셨는데, 창세기 2장 21절부터 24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자, 먼저는 여자를 창조할 때 하나님께서 남자의 갈빗대를 취하신 다음에 여자를 만드시고 또 그 여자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러자 이제 아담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그래서 이 아담도 처음에 그 여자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내 뼈에서 나왔다는 것을 아담도 알고 내 몸처럼 정말로 사랑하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예 법칙을 규정해 놓으신 겁니다. 이 법칙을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여자는 남자의 갈비뼈에서 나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예전에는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 사람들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여성 인권이 점점 강해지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남자에 대해서 그냥 무조건 혐오감을 느끼는 그런 여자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해를 못하고 또 거부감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인간을 창조하셨고 또 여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벗어날 길이 없는 것이고, 그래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하는 남녀 간의 결혼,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 창조 때부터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그런 삶의 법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하시면서 결혼한 다음에 둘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루게 되고, 이것을 사람이 임의로 나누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지배받을 수밖에 없도록 가장 기본적인 가정의 시작부터 하나님께서 법으로 규정해 놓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삶이 온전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반대로 이 법이 깨어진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영적인 싸움이잖아요. 지금도 우리가 나누고 있는 말씀이 말씀의 법이 우리 영적인 싸움의 승리의 전략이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 법칙이 무너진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악한 영이 틈탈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인생이 파괴되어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결혼에 관한 법도 잘 우리가 지켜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결혼을 했으니 그렇지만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는 그런 세대들에게는 이 하나님 말씀의 법칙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안다라고 하면은 그 가정을 소중히 여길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법대로 시작한 결혼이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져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삶의 법으로 알고 결혼에 대해서도 이런 말씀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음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자녀에 관한 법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모든 이 만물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는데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의 근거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를 낳게 되죠. 결혼하면 자녀를 낳게 되고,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자녀를 낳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약속하신 법대로 결혼이라고 하는 그 테두리 안에서 이 자녀가 생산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는 그런 결혼이 아니고, 또 그렇게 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죄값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과 이스마엘도, 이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런 자녀고, 또 이스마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은 또 그런 자녀입니다. 결과는 이삭은 하나님의 복을 받았지만은 이스마엘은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정말로 약속의 후손, 복의 후손으로서 자녀를 출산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이 결혼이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아이들이 나오게 되면은 그것을 물론 그 아이 한 명 한 명의 그 생명은 소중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께서 복을 주느냐 안 주느냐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 봤을 때는 우리는 약속의 후손, 복의 후손으로서 이 자녀가 출산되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결혼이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이렇게 자녀를 생산하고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런 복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게 된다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꼭 지켜야 되는 그런 법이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무엇이 있습니까? 생존에 관한 법이죠. 생존에 관한 법. 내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동, 경제 윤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법칙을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것인데, 우리 인간은 살기 위해서 반드시 땀 흘리고 수고를 해야 된다. 그런데 오늘날 이 생존에 관한 법도 마찬가지죠. 땀을 흘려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불로소득, 노동하지 않고 일하지 않고 그냥 뭔가 소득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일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남의 돈 빼가는 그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얼마나 많은 사기꾼들이 있습니까? 그냥 멀쩡하게 그냥 남의 돈 빼다가 자기 것처럼 그렇게 막 써버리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땀 흘려서 일해서 먹고 살려고 하지 않고 어떻게든 편안하게 일하지 않고 먹고 살려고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이게 참 심각한 건 뭐냐면은 이제는 어린 아이들까지, 젊은 사람들은 물론이고 어린 아이들까지도 이제는 내가 돈 벌려고 하면은 노력해서 뭔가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게 아니라 그냥 건물 하나 있으면은 그냥 돈 따박따박 월세 받으면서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렇고 젊은이들도 그렇고 전부 다 한탕 딱 해가지고 한꺼번에 큰 돈을 모아가지고 어떻게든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그냥 인간적인 생각 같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의 법칙에 위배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겠죠. 그냥 세대가 그러고 당연한 걸로 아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인생의 법칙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꼭 지켜야 되고, 그래야지만이 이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것이지, 이런 기본적인 법들이, 원칙들이 흔들려져 버리면은 우리의 신앙생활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영적인 싸움에도 이것을 틈타 악한 마귀 역사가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로소득으로 돈을 벌었다 칩시다. 과연 그것이 오래 갈 수 있을까요? 반드시 나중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하나님 말씀의 법에서 벗어난 그 대가는 죄로 이렇게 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나중 가서 아무리 후회한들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또 네 번째는 이웃과의 관계에 관한 법입니다. 그래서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한 축이라고 한다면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도 한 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그 이웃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웃과의 관계에 관한 법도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정해 놓으셨지만은 오늘 이 마태복음 5장 39절부터 41절에 보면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여기서는 악한 자를 이렇게 너희가 대하라라고 하고 있지만은 이 악한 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이웃까지도 다 여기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웃사랑을 실천하되 오늘 이 말씀처럼 그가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댈 정도로 그 사람을 사랑해주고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웃사랑이나 이런 것들을 실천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영혼을 예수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는 그 목적 가운데서 우리는 이웃사랑이 실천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구제를 하고 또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을 준다 하더라도 그 영혼을 예수 믿지 못하게 하고 구원받지 못하게 한다면 진정한 사랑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사랑은 모든 이웃들이 나처럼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만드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이웃사랑입니다. 전도하고 영혼을 살리려고 하는 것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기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웃사랑, 이것이 항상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삶의 기한에 관한 법이 있죠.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세월에 흘러가는 것은요, 어느 누구도 막을 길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가는 속도가 점점 점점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빨리 느껴집니다. 왜 그런지 모르지만 하여튼 10대 때는 이렇게 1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왜 이렇게 길었는지, 언제 내가 중학교 올라가나, 언제 내가 고등학생 되나, 언제 내가 대학교 들어가서 좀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어렸을 때는 이렇게 시간이 안 갔는데 나이가 중년이 넘어가면서부터 이 세월의 속도가 가속도가 붙은 건지 똑같은 1년이고 24시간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지금 2024년도 벌써 7월 달이 다 되어가고 이제 하계성회 갔다 오면은 이제 거의 뭐 1년이 마무리되는, 세월이 정말로 빠르다. 우리 교회에 주로 하는 메시지가 세월을 아끼라라고 하는 메시지죠. 여기는 요 글씨가 누구 글씨인 줄 아세요? 여기 담임 목사님 글씨입니다. 담임 목사님 글씨고, 요거는 어떤 뜻인지 알겠죠. 시계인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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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뭇잎이 시들어가는 것처럼 우리도 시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피할 길이 없다는 거죠. 세월을 피할 장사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세월을 어떻게든 아끼는 것, 이 아낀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내가 뭐 시간을 막 잘게 쪼개가지고 정말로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세월을 무엇을 위해 사용하느냐, 이게 제일로 중요합니다. 아무리 시간을 막 쪼개가지고 바쁘게 산다라고 해서 그게 세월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세월을 무엇을 위해 사용하느냐. 땅에 있는 모든 수고는 언젠가는 다 사라집니다. 아무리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돈을 번들 또 명예를 얻는다 한들 결국은 육신의 때가 끝나버리면 다 없어져 버리는 것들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세월을 아껴서 주를 위해 충성한 부분은, 또 우리가 전도하고 내 영혼의 때를 위해 산 그 시간만큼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하늘의 상급과 면류관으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월을 아끼는 것이지, 그렇게 아낀 세월들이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것으로 남아있을 때 그게 정말로 진정한 세월을 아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월을 아끼되 영혼의 때의 부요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세월을 아끼는 거예요. 아무리 이 땅에서 부지런히 살고 열심히 산다 해도 하늘나라에 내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면은 그 세월은 아낀 게 아니죠. 그냥 다 흘러가 버리는 세월입니다. 그러다 보니 남자들도 그렇지만은 남자들이 더 그런 경우가 많겠죠. 평생 열심히 삽니다. 어떤 한 기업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젊음을 다 바치고 인생 다 바쳐가지고 그렇게 해서 가정도 이끌어가고 또 뭔가 자기 나름대로 한 것처럼 살아왔는데 세월이 지나고 나서 나이 먹으니까 은퇴해야 되고, 회사에서 아무리 공을 많이 세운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세월 앞에 그냥 은퇴해야 되고 물러나야 됩니다. 딱 그 회사에서 나오는 순간 남자들은요, 기반을 다 잃어버린 것처럼 이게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것만 바라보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존재해왔다라고 믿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없어져 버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집에 덜렁 혼자 있다 보면은 견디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 지금까지 살아온 목적이 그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홀가분한 마음으로 영혼의 때를 위해 준비하면서 남은 인생을 알뜰하게 세월을 아끼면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엄청나게 큰 복이죠. 안 그러면은 얼마나 그 인생의 회의가 느껴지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고 영혼의 때를 위해서 쭉 살아왔다라고 하면은 아무리 세월이 빨리 지나가고 또 죽음이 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왜? 앞으로 펼쳐지는 또 다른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은 흙으로 왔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영혼만큼은 반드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월을 아끼고 영혼의 때를 위해 사는 것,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한 법이라는 거예요. 이걸 벗어날 길이 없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지금까지 수많은 인간들이 학문을 만들고 문화와 문명을 만들었지만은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이 말씀을 벗어난 사람이 있냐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그리고 지나가는 세월 붙들 수 있습니까? 못 붙들죠. 절대로 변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자꾸만 초월해가지고 인간들을 미혹하는 게 문제예요. 최근에 보니까 이제 뭐 2000 몇 년도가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걸 또 이렇게 뭐 기사화하고 믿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한 거죠. 이제는 의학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몸에 문제가 생기면은 다 새로 만들어가지고 다 끼울 수 있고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런 시대는 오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그렇게 정해놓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성 정체성이 흔들려서 나는 여잔데 남자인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그냥 여자는 여자고 남자는 남자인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기본적인 그런 법을 어떻게든 무시해보고 넘어가려고 하니까 그런 생각도 드는 것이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의 법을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세상은 하나님의 법을 초월해서 다른 것이 있다라고 미혹하는 게 문제인데, 우리는 절대로 그런 미혹에 넘어가서도 안 되고, 지금까지 인간이 살아오면서 이 법칙들을 어떻게든 깨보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겁니다. 오래 살아보려고 별짓을 다 했잖아요. 근데 안 돼요. 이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삶의 법칙을 하나님께 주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이것에 초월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법칙 안에 들어와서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받는 것이죠. 결혼에 관한 것, 자녀에 관한 것, 또 우리가 경제윤리, 노동윤리, 다 오늘 이 삶에 관한 것들, 이 모든 것들, 또 이웃에 관한 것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법으로 알고 절대적으로 우리가 그 안에 있으려고 할 때 우리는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러면 이런 기본적인 삶의 법칙들이 무너지게 되면은 그 안으로 악한 마귀 역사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정한 법칙 안에, 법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인간들 너희들 어느 순간부터 죄 없는 걸로 하자, 내가 다 구원해 줄게, 이렇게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죠. 우리는 합법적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왜냐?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 인간이 당할 모든 죄와 저주를 친히 담당하시고 대신 목숨값을 지불하시고 대속물로 그 희생제사를 드려서 그렇게 해서 합법적으로 우리를 구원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뭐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나의 죄를 사해 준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그 우리 인간들보다 훨씬 더 큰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합법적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 합법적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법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합법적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모든 삶도 하나님이 정하신 그 법 안에서 합법자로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의 법을 반드시 우리가 지켜야 될 의무가 있고 또 그 의무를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나라에서도 법을 지킨다는 이유가 뭡니까? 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국가로부터 우리가 보호를 받는 거예요. 근데 그 법을 어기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되고 또 국가로부터 보호를 못 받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 구원받았다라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우리가 말씀의 법을 준행할 의무가 있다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합법적으로 이런 승리가 우리에게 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이 합법적인 그 절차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법대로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합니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침례를 받잖아요. 침례를 받으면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그럴 때 이미 이제 어떤 결단이 있냐면은 다시는 내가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히브리 사람들이 그 의미가 뭡니까? 강을 건넌 사람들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히브리인들이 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가라고 한 땅으로 가는 순간부터 이제 과거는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를 믿고 침례를 받는 순간부터 과거로 돌아가지 않겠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합법적인 그런 절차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법 안에 있다라고 하면은요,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소속이 바뀌는데 지금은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소속이 하늘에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다시 과거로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마귀에게 속하게 되는 것이고 악한 영의 권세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매일매일 죄 안 짓고 완벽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는 순간 우리의 소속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분명히 그런 소속감을 가지고 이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냥 내가 열심히 하다가 내가 죄를 졌어요. 회개까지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함을 얻지 못하고 나는 이런 죄를 지었으니까 하나님이 날 버리셨나 보다, 나는 이제 천국 못 갈 거야, 이러고 맨날 한탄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의 믿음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물론 죄를 짓지 않는 게 좋겠죠. 그럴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이렇게 무너질 때가 있고 무릎 꿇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빨리 회개하고 다시 일어서야 됩니다. 그 순간 우리의 소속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소속을 변해가지고 적군으로 다시 도망간다라고 하면은 그게 뭐 변절자고 배교자가 되겠죠. 예수 잘 믿다가 아, 내 예수 안 믿겠어라고 배교하고 다른 종교를 찾아가거나 이런 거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끝까지 버티시고 이겨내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어떡할 건데요? 다시 적군으로 끌려가서 마귀에게로 다시 들어가고 싶습니까? 그건 용납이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 자리에서 또 일어나서 계속 앞으로 전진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군사들이 적군의 포로로 끌려갈 때도 있겠죠. 포로로 끌려가도 진짜 군인은 어떻습니까? 거기서 끝까지 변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고 하면은 절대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신 가운데 마태복음 9장 16절 17절에 보면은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면은요, 처음에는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점점 이 옷을 당기다 보니까 헤어진다는 거예요. 과거의 옷들이 새로 붙인 그 천 때문에 오히려 입고 있던 옷이 더 헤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자, 우리도 예수로 인해서 새로워졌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거기에다가 나를 붙인다라고 하면은 이게 안 된다는 거죠. 맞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잘 믿다가 삐끗해가지고 세상으로 잠깐 돌아갔다고 칩시다. 처음에는 막 즐겁겠죠. 야, 그동안 내가 누리지 못한 자유가 얼마나 이렇게 달콤했던가 라고 있지만은 시간 좀 지나면 어때요? 점점 점점 불안해지고, 야, 이렇게 살다가는 안 되지, 하나님 곁을 떠나면 안 되지, 그런 불안감 때문에 있을 수가 없어요. 있을 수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빨리 우리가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뭐냐? 새 포도주인데 새 부대에 넣어야지 이게 보존되는 것이지, 다시 옛날로 돌아갔다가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조차 그 싹부터 아예 잘라내야 된다는 겁니다.
나가봤자 결국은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돌아오게 되어 있는데, 물론 어떤 사람들은 정말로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나 빨리 우리는 그 방황에서 돌이켜야 되는 겁니다. 탕자가 그렇게 나가서 고생고생 해가지고 아버지 곁으로 돌아왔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그냥 그래, 탕자의 경험을 하기 위해서 일단 나가보자, 나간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보자, 이거는 어리석은 생각이죠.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우리는 아예 그냥 안 나가는 게 좋죠. 근데 또 문제는 뭐예요? 집안에 있는 큰아들도 사실은 문제예요. 자기가 너무나 완벽하고 잘하고 있다라고 교만에 쌓여가지고 자기 자신을 볼 줄 몰라요. 그러나 나갔다 들어오는 자식은 어떻습니까? 집 나가면은 정말로 개고생이구나, 다시는 내가 부모 곁을 떠나서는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철이 들어서 들어오긴 한데, 집안에 있는 큰아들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좋은 위치에 있고 얼마나 큰 사랑 안에 있고 얼마나 큰 은혜 안에 있는지 모르고, 그러니까 돌아온 동생을 향해서 전혀 조금도 사랑을 베풀지 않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이게 둘 다 문제긴 하다. 그러나 하여튼 우리는 먼저는 죄 짓지 않도록 해서 절대로 타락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을 끝까지 유지해서 죄가 사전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제일로 좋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또 지은 죄에 대해서는 회개하고 빨리 하나님께 다시 회개로 나아가서 다시 전투할 수 있도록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무장해서 또 싸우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이라는 거죠. 회개가 엄청난 큰 능력이에요. 우리의 최고의 약점을 그냥 그대로 복원해주는 능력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러니 이 악한 영의 싸움에서 우리는 질래야 질 수 없는 그런 전쟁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법에 항상 합당한지 살펴가면서 분별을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그 많은 성경 구절들이 있고 또 오늘 하나님께서 굵직굵직하게 세워놓으신 삶의 법칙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잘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는 항상 두 가지 법이 존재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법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반대하려고 하는 그런 육신의 생각과 소욕들이 끊임없이 있어서 이 두 법이 항상 치열한 싸움을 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합법적으로 행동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행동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 여기에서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법, 그걸 선택하는 것이 최고의 승리의 방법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어느 쪽의 법을 우리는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랬을 때 우리에게는 확실한 승리가 보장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 보면은 처음에는 그것이 안전하게 보이지도 않고 진짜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할 정도로 흔들릴 때도 있어요. 오히려 세상이 주는 것들, 세상에 보여주는 것들이 더 그럴듯해 보이고 더 좋은 방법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눈으로 세상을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법으로 분별해야지만이 당장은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고 힘들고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은 언젠가 그 길이 옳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붙들어서 이 믿음의 경주에서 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